짜잔. 카지노! 와, 말 안 된다 진짜. 와, <laughs> 얼굴 박혀있는 거 봐. 캐릭터 얼굴 귀여워. 우와, 하트, 클로버. 와, 진짜 도박장이다. 어떻게 해요? 빨리 당장 도박하고 싶어요. 새담 코인 한 개? 우와, 이게 뭐야? 아, 이렇게. 와, 당첨! 맞나? 야호! 튀어나오는 거 리얼한 거 봐. 개쩐다 진짜. 야호! 벌었다! 재밌다. 와, 인테리어도 개쩔어. 카지노만 만들었어도 됐는데. 뭐야 이건? 이거 기계 고쳤네 이거? 우와, 지긴다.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어떻게 만든겨? 여기다가 넣고 하면 돼? 와, 재밌다 도박장. 와, 쩐다. 그래서 전재산 꼬라박을 만한 제일 적합한 도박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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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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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눌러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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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주작했지. 주작했지. 갑자기 이게 한 번에 잘 될 리가 있냐고. 주작했지. 나가! 똥해하자! 야호! 야, 담여분만 다 입으면 담모노는 누가 해주는데? 알아서 눈치껏 쪽수 맞춰라. 맞춰서 여기로 모여서 머릿수 파악하게 여기 서시죠. 간다. 연습 문제. 새담은 대구에 산다. 맞으면 O, 틀리면 X. <laughs> 아! 정답은 X입니다. 저는 대구에 안 살고 대구 뉴욕에 살기 때문에 X가 정답입니다. 죽어라. 이번엔 쉬운 문제 한번 보자.
한 칸짜리 상자의 용량은 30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5, 4, 3, 2, 1, 땡. 27칸 X입니다. 와! 다음 보통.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버전에서 처치시 고기라는 이름이 포함된 아이템을 drop하는 entity는 총 5종류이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다. 맞으면 O, 틀리면 X. 5, 4, 3, 2, 1. 내려가 너. 자, 정답은 X입니다. 양, 소, mushroom, 닭, 토끼, 돼지 6종류입니다. 야호! 최강자를 걸려볼까? 어려움. 현재 새담 유튜브 최초의 영상은 2020년 1월 29일에 올라온 영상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5, 4, 3, 2, 1, O입니다. <laughs> 미친. 다 탈락! <laughs> 아, 장난하나. 3, 2, 1, 출발! 아, 출발합니다. 아, 어려워요. 아, 어려워요. 아, 어려워요. 아, 담모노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담모노 선수 엄청나게 앞지르고 있는데, 아, 거미줄 너무 너무 찐득하죠, 이거. 화이팅, 화이팅. 아, 빠르게 빠져나가는데요. 아, 이거 헷갈리거든요, 처음 하면. 아, 버튼 안 밟고 지나가야 되죠? 담염은 어디 있죠? 아, 아직 여기 있군요. 할 수 있습니다. 담염 아직 지지 않았어요. 잘한다. 오, 오! 따라잡겠는데요? 따라잡나요? 와! 엄청나게 좁혀진 격차! 와! 와! 담염 담모노 엄청나게 좁혀집니다. 달려라 달려! 아, 과연! 배 꺼내야 돼요. 배 꺼내서 타고 가야 돼요. 배. 빨리 타고 가요. 빨리! 아, 거의 따라잡! 안 돼! 담모노 선수! 너무 급박해서 그만! 아, 배 내렸는데 낑겼어요! 이렇게 되면, 아, 안 돼! 담염 앞서갑니다! 달리라! <laughs> 달려! 아, 우승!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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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